안녕하세요. 인도네시아어 선생님 올리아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제가 비즈니스 인도네시아어를 가르칩니다. 네, 그 세 번이고요. 강의 세 번 있고, 첫 번째는 이거는 인도네시아 사람 만나기 전에, 면접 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러면은 이메일 주고 받고 이거나 아니면 통화하거나 아니면 영상 미팅 줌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제가 가르칩니다. 네, 두 번째는요. 이거는 아직 모르는데 그거는 코로나 다 끝나기 전에 당연히지 실제로 만나야 되죠. 네, 그것도 제가 팁스를 드릴게요. 네, 그래서 저의 강을 그냥 언어뿐만 아니고 문화, 그리고 어떻게 비즈니스를 성공할 수 있게, 어떻게 인도네시아 사람, 인도네시아 사업가 마음을 가지게, 그거는 제가 팁스 드릴 겁니다. 네, 그러면 저의 강을 네, 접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